이상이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청와대는 어제 회의 엔에스씨를 했지만 위기관리센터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것을 유지하는 시스템이 있을 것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데 어, 문재인 대통령 임기 마지막 날인 오월 구일 자정까지는 문재인 대통령이 이 위기관리 시스템을 가지고 국가를 보위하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일을 하는 것이 대통령의 의무 아니겠습니까?
물론이죠.
네. 그런데 청와대가 이전을 이제 하시게 되는 게 윤석열 당선인님의 뜻이시니까, 그러면 자정이 지나고 바로 그 어떻게 이것을 이전해서 공백 없이 할 거냐라고 하는 것은 충분하게 문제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음. 음. 아.
그러면 어, 대통령 당선인께서 오월 십일부터 다른 곳에서 근무를 하시겠다 하는 건 좋은데, 그러면 그때까지 오월 구일 자정까지 문재인 대통령이 이것을 활용하시고, 그럼 윤석열 대통령께서 그러면 오월 십일부터 이것을 어떻게 바로 공백 없이 활용할 것인가의 문제에 대해서 대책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예. 음. 음.
이것이 왜 저희 정부가 걱정을 해야 되는 것은 당연한 것인데, 이것이 왜 신구 권력의 갈등이고 이것이 왜 청와대 이전을 반대한다라고 그렇게 이해를 하시겠습니까?
음. 아.
절대 그런 것이 아니고, 이런 문제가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몇 가지 저희가 어제 엔에스씨에서 논의한 부분들이 있는데, 예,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머리를 맞대고 국민이 걱정하시지 않도록, 그리고 당선인의 뜻대로 오월 십일 예를 들어서 자정이 딱 지나는 그 시간부터 다른 원하시는 곳에서 근무하실 수 있도록 이걸 한번 도와드려보자, 이런 뜻입니다.
네. 음.
예.
조금 더 쉽게 그럼 제가 이해한 게 맞나 봐주세요. 그러니까 오월 구일까지는, 오월 구일 열두 시까지는 문재인 대통령이 국방의 통수권자로서 책임을 져야 하는데, 그 전에 뭔가 이 뭐 벙커가 이동하고 뭐 국방부가 다른 데로 이동하고 이런 상황 속에서 안보 공백이 조금이라도 생기면 그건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이런, 이런 부분의 책임감, 이것 때문에 오월 구일까지는 뭐 이, 이 어떤 이동, 안보 공백, 움직임 이런 게 없었으면 좋겠다.
네네. 그렇습니다. 네.
이런 뜻으로 이해하면 될까요?
아니, 이동을 하셔도 좋고 다 좋은데, 그렇습니다.
아, 이동하셔도 좋은데, 예.
기능적으로 그것이 지속 가능하고 연속이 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적어도 저희가 볼 때는 현재 상태로 그렇게 하려면 단절이 될 수밖에 없는데, 어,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머리를 맞대고 공백이 없도록 하자라는 제안이고, 어, 그런 우려를 저, 저희가 이전을 반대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잠깐만요. 그럼 수석님, 그러면 아, 이전 작업도 하셔도 좋은데 오월 구일에서 십일 넘어가는 요 사이의 단절, 그 이전 작업을 하는 와중에 안보 공백, 요 부분에 대한 대안만 있으면 뭐 얼마든지 하셔도 좋다?
음. 네. 네.
이런, 이렇게 해석하면 될까요?
아, 당연한 말씀이죠. <laughs>
아, 지금 당선인 측에서는 그 공백이 생길 리가 없다.
네.
어제 그렇게 답을 하셨더라고요.
아니, 그러니까요.
예.
그러면, 그래서 어제 제가 그 언론에 설명하기를, 그 인, 인수위 측에도 군사 전문가가 계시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충분히 알고 계실 거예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선인께서 오월 십일 바로 업무를 그, 그, 어, 시작하시고 문제가 없다 말씀하시니, 그러면 저희 우려는, 저희는 현재 이런 상황을 저희가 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우려를, 국민도 우려를 하고 계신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 문제를 그러면 설명을 좀 듣자.
어.
우리가 이거 말고도 다른 우려가 있는데 이런 우려를 전달하겠다는 뜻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쪽에서는 그러면 이것을 다 대책을 세워서 발표를 하셨을 텐데 그러면 어떤 것이냐.
음.
그래서 아, 저희가 몰랐을 수도 있잖아요.
음.
그 대책이 있는데.
예.
예, 그러니까 그 해보면 아, 그래 가능하겠네.
음.
뭐 이렇게 된다면 문제가 없고 국민께 걱정하지 마십시오 말씀을 드리는 것이지만, 예, 저희도 모를 수 있고 그쪽이 모를 수도 있어요.
아. 아하.
그러니까 머리를 맞대고 서로 얘기를 해봐야지 이것이 왜 이전을 반대한다고 말, 그렇게 인식을 하시는 것인지.
어.
그래서 어제 저 김은혜 대변인님께 부탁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예, 예.
어제 말씀이 안타깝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마치 이것을 우리가 반대하는 것처럼 생각을 그렇게 발표를 하셨던데 전혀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예, 예. 네. 음. 음.
예, 하여튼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반대, 이전 반대가 아니라 그 안보 공백이 혹시 단절이 생길지도 모르는 부분에 대해 어떤 대안을 가지고 계시는지에 대해 설명하는 자리를 마련하고 그것이 충분히 납득이 되고 아, 이 정도면 되겠다 하면 얼마든지 오케이다 그런 말씀이시네요.
그렇습니다. 네. 아, 당연하죠. 지금 저 사회자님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아,
북한이 미사일을 올해만 들어서 벌써 열 번째 발사를 하고 있고요.
예, 예.
뭐 지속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리고 사월에는 전통적으로 북한의 연례적 행사가 있습니다. 사월 십오일, 사월 이십오일 이런 계기에 북한은 중요한 그런 도발들을 해오지 않았습니까?
음, 예.
그리고 사월에는 한미 간에 또 뭐 정확하게 날짜는 정해지지 않았습니다만 연례적으로 해오는 한미 연합훈련이 예정이 돼 있고 그걸 추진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리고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이 벌어지고 있어서 국제 정세도 안보정 굉장히 불안한 상황이거든요.
음.
그리고 통상적으로 정부가 교체할 때는 안보에 굉장히 그 취약성이 발생해온 그런 사례들도 있고 그렇게 알, 알려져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런 시기적인 불안감을 고려할 수밖에 없는 청와대 입장이다.
그렇기 때문에 예, 예.
그런 말씀.
네, 그런 상황 속에서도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가장 여러 가지 중에 하나만 예를 들었습니다만 위기관리센터의 시스템이 일 분 일 초에 그런 공백이 없이도 어떻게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님께 그렇게 넘어갈 수 있고 그렇게 할 수 있는가는 머리를 맞대고 이걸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되는 문제를 하나만 말씀드린 것뿐인데 이것이 왜 신구 권력의 갈등이고 이전 반대고 용산 이전 반대로 그렇게 이해가 되는지 전혀 알 길이 없습니다.
어. 음. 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더 좋은 인수인계를 하는 것, 그것이 문재인 대통령에게 남겨진 국민께 마지막 봉사하는 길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저희는 그렇게 노력하고 제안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예. 음. 그러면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보자면, 어, 청와대 측과 인수위 측이 만나서 그 공백을 없애는 부분에 대해 다시 한번 뭐 설명을 듣고 논의하고 이런 자리가 곧 마련될 수 있다는 뜻일까요?
진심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윤석열 당선자께서도 그 용산 이전을 발표하시는 자리에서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현 정부와 어, 협의한 바가 없지만 앞으로 협의해 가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아하.
그러니까 이 용산으로 이전하신다는 그런 계획에 대해서 청와대가 인수위로부터 정확하게 들은 바가 없고, 예, 말씀을 들은 바가, 말씀을 들은 바가 없습니다.
음. 음. 아, 하나도 못 들으셨어요. 이 협의가 전혀 없었습니까?
그리고 그건 당선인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이전에 대해.
협의한 바가 없다고.
아, 그러니까 당선인도 그렇게 말씀하셨고 실제로 청와대도 전혀 아무 접촉을 못 받으셨단 말씀이고요.
예, 예. 예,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발표를 듣고 엔에스씨도 소집해서 보니 아, 이런 것은 어떻게 해결하시려고 하지라고 하는 걱정이 생긴 것이어서 저희도 걱정을 전달한 것입니다.
네, 네. 네. 음.
그래서 국방부 장관과 합참의장이 어제 회의, 회의에서 실질적으로 이런 우려를
할 소리요.